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가지 제품들 중에 제가 무용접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토출관에도 팔분의 삼이 있고요. 자, 이쪽에 보면은 흡입관에도 팔분의 삼 엘보, 그 밑에 액관에도 팔분의 삼 엘보. 다음에 여기 보시면 흡입관 액분리기 전단에 이분의 일 소켓, 그 다음에 줌락, 줌락이 액분리기 출구에 줌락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엘보, 이분의 일 엘보입니다. 그 옆에 기계는 예전에 사용하다 다른 장치 때문에 뜯었지만 여기도 토출관에가 팔분의 삼 소켓이 되어 있습니다. 여태껏 안 새고 있고요. 물건 여기에 더 많이 달아져 있던 거 철거한 경우도 있고 그럽니다. 얘가 지금 이런 제품들은 이천십구 년도에 먼저 기계에다가 치부됐다가 이쪽 기계에 지금 와서 다시 치부된 경우입니다. 자, 이 기계를 가지고, 이 기계 유니트를 가지고 어, 대구도 가고요. 어, 이쪽 기계도 가서 어, 논산에도 갔었고요. 이렇게 움직이고 차량에 싣고서 이동을 하고 움직이고 바퀴 달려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여서 하는데도 어, 새는 부위가 없다. 즉 제조사에서 허란 규정대로 하면 크게 누설되는 부위가 없다. 우선 직관을 유지하고 원형 유지하고 삽입하는 깊이를 정확하니 삽입이 되면 이렇게 실제 냉동에 사용되는데, 냉동에 사용되는데 이상이 없다. 자, 여기 보면 팔분의 삼, 팔분의 삼이 지금 서스로 되어 있는데요. 서스로 아답터가 되어 있죠. 후크조인트 제품이고요. 후크조인트 제품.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사이드 글라스가 있습니다. 흡입관에 하부의 엘보, 상부의 엘보인데, 자, 이 정도 각도죠. 제가 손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갔죠. 자, 위치가 사이드 글라스가 안 보이시죠? 자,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액냉매가 흘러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움직이고 해도 누설이 없었다는 겁니다. 누설이. 그래서 제조사에서 시공 방법대로 하면은 크게 지장이 없다.
자, 옆에 기계도 마찬가지죠. 옆에 기계도 이렇게 지금 토출관에가 취비가 돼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에스비원이든 줌락이든 줌락 프레시든 에이아이엠이든 또는 라클링이든 또는 이 후크조인트 간에 제조사에서 시공하라는 기준을 지키면 누설됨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짜잔! 자, 여기는 캐리어 에어컨 벽걸이입니다. 벽걸이에 지금 여기 보이시면, 자, 냉난방기입니다. 냉난방기 인버터고요. 인버터입니다. 사일공이 영 점 팔 킬로그램 예, 주입되고요. 자, 보이시니까 후크조인트 사분의 일에 팔분의 삼인데 여기는 서스관입니다. 서스관이고, 어, 동파이프하고, 동파이프하고 이렇게 서스관하고 연결이 소켓으로 돼 있죠. 제가 이렇게 때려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때려봅니다. 자, 그래도 여태껏 안 새고 있었다는 거죠. 이천이십 년도에, 이천이십 년도에 시공을 해서 지금쯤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기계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는데 혹시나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바람 나온가 안 나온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면 바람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이시면, 자, 이렇게 바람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날려 보겠습니다. 날려보죠? 자, 이렇게 지금 시댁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어, 바람에 날리는 거 보이시죠? 자, 이 기계는 삼백육십오 일, 어, 끄질 않고 있습니다. 어, 지금 겨울에는 난방 십칠 도에 계속 유지를 하고 교육할 때는 이십 도 정도 올리고요. 여름에는 이십칠 도 정도 맞춰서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누설이 없이 이렇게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흔들어서 저 부위가 누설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칠 도. 여기는 텅 비어있기 때문에 구 도를 가리키고 있죠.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어, 무용접 제품들, 요즘에 많이 나오는 뭐 압착형이든 원터치형이든, 예, 제조사에서, 어, 시공하라는 방식대로 하면 크게 이상이 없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무용접 제품들에 대해서 설치해서 여태껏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에, 에, 줌락, 이 줌락하고 에스비원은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부터 테스트를 했고요. 아까 이 여기에 있는 후크조인트 요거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해서 저쪽에 배터리 에어컨하고 해가지고 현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